사십일 번 어, 다음 지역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여기 보면은 유관순 열사가 나오고 독립기념관이 나오죠. 자, 그럼 뭐 쉽게 이거는 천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 바로 천안 지역과 관련돼 있는데, 어, 근데 뭐 또, 또 더 쉽게 여기 보면 아우내 정투에서 어, 음, 많이 독립운동이 일어났다. 이 아우내가 병천을 말하는 거죠. 병천 순대로 유명한 천안 병천. 자, 그래서 정답은 네, 삼 번이 되겠습니다. 나, 나머지 보도록 하죠. 사삼 사건으로 많은 주민이 희생되었다. 제주도 오페레트 남근묘 도구를 시도했다. 충남 예산에 보면 덕산이라는 것이 있죠. 강거교가 사이토 총대 폭탄을 추가한 것은 서울역입니다. 그러면은 이건 서울. 그 다음에 지주 문재철의 행포에 맞서 소작쟁의가 발생하였다. 이거는 전남 신암의 암태도라는 데가 있죠. 예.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다음 사십이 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부나로또 운동, 농촌 계몽 운동을 소재로 한 소설 상록수를 쓴 사람 심훈 선생이죠. 자, 교과서 보면 심훈 선생의 상록수 외에 하나 또 작품이 있죠. 해방 이후에 그 벅찬 감동을 노래한 그날이 오면을 발표했죠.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는 어떤 인물인지 살펴보도록 하죠. 근대극 형식을 도입한 토월회를 천구백이십오 년 조직하는데 앞장선 사람은 어, 프로문학, 사회주의 문학 경향의 김기진, 또 뭐 박승희 이런 사람들이 있고요. 단성사에서 개봉된 영화 아리랑을 천구백이십육 년 제작한 사람은 춘사 나운규가 되겠죠. 고대사 연구를 바탕으로 조선 상고사, 조선사 연구처, 독사신론 이런 것들을 저술한 사람은 단재 신채호. 일제강점기 논술을 묘사한 소설 고향, 아, 어떤 그 프로문학의 어떤 정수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 이기영 선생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십삼 번 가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온 것은, 자, 조선말 큰사전 편찬원고. 자, 조선말 큰사전, 우리말 큰사전, 또 한글 만추법 통일안, 그 다음에 표준어 제정, 그 다음에 조선일보가 주도했던 문자 보급 운동에서 한글 교재를 공급한 단체, 바로 조선어 학회가 되겠죠. 예. 천구백이십육 년에 이제 조선어 연계를 계승해서 나타났는데 천구백사십이 년 조선어학회 사건으로 해산이 되는데요. 그래서 정답은 쉽게 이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 전에 이제 어떤 이제 한글 연구단체가 있냐면 조선어 연구회가 있었죠. 천구백이십일 년에 결성이 되었는데 여기에 핵심적인 것은 한글날, 갸갸날과 잡지 한글을 어, 보급했습니다. 자, 그 이전에 또 그 제한제국 말기에 국문연구소 산하에, 아, 학, 아, 학보 산하에 국문연구소가 천구백칠 년 설립이 되어서 여기서 이제 주시경 선생과 한인생 주시경 선생과 지석영 선생이 활동을 했었죠. 예. 자, 그래서 어, 여기 보면은 하나씩 보도록 하면 국어법서인 대한문전을 편찬하였다. 자, 이 인물은 어, 이제 두 사람이 있어요. 최광옥이라는 사람이 쓴 이제 대한문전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명한 유길준 선생이 쓴 음, 대한문전이 있는데, 이 유길준 선생은 그 이전에 조선 이제 조선문전이라는 걸 또 이제 편찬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쪽부터 한글 연구의 가장 창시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말 연-, 음원연구소인 언문지를 저술한 사람은 이제 조선 후기의 학자 유희가 되겠죠. 학부 연-, 한글 연구를 목적으로 학부 아래 설립이 됐다. 주시경을 중심으로 국문을 정리하고 철자법을 연구하였다. 이게 다 국문연구소와 관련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사십사 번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은 것은, 자, 연통제 공소공판. 어? 연통제, 임시정부의 국내와 해외를 연결하는 어떤 연락 조직망이죠. 이게 발각이 됐으니까 공판이 됐겠죠. 어? 그러면 임시정부가 군자금이 들어오기 힘들겠죠. 그러면 임시정부의 위기가 오겠죠. 근데 이 임정의 위기는 이 연통제 발각 외에도 이승만, 음, 당시 초대 대통령이죠. 임정, 어, 위임청원, 국제연맹의 어, 위임통치에 맡기자는 이 위임청원, 이런 것 등이 임정의 위기를 가져오게 되고, 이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어, 임시정부의 앞날을 논의한 회의가 있죠. 바로 이게 국민대표회의가 열렸지만, 천구백이십삼 년 열렸지만 창조파 개조파 논쟁 속에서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임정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쉽게 어, 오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어, 자, 여기 보면은 여기 근데 사실 너무 또 빨리 풀었죠. 자, 여기 이봉창 의거가 나와요. 그 일왕에게 동경에서 일왕에게 마차에다가 이제 폭탄을 던졌는데 성공하지 못했는데, 이게 이봉창회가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이에요. 요 사이에 올 수 있는 것을 고르는 문제인데, 자, 어, 이 연통제 이 뭐 공, 어, 이 공소공판이 언제 있는지 저도 잘 몰라요. 그렇지만 확실한 것은 임시정부가 수립이 되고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이 년 일월 요 사이 시기를 고르는 것인데, 그렇다면 저걸 다 제외시키면 되죠. 임시정부 출범 이전 또는 천구백삼십이 년 이후 그런 사실을 고르면 됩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신기식 등이 대동단결 선언을 발표한 것이 천구백십칠 년인데, 이제 대동단결 선언은 뭐냐면, 음, 이제 그 임시정부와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이전에는 뭐 그 민족의 어떤 독립운동 방안을 놓고서 뭐 복벽주의니 뭐 이런 노선도 있고 뭐 이게 단결이 안 됐어요. 그래서 어, 이 대동단결을 통해서, 음, 그런 것들을 극복을 하고 우리가 민에 기초한 어떤 정부 형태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 대동단결 선언은 임시정부 수립에 영향을 준 그런 선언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임정 창설 이전이에요. 자, 그럼 틀렸고, 대한민국 정부가 대일 선전성명서를 공포했다. 자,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자 임정도 같이 대일 선전성명서를 발표합니다. 이거 확실히 아니죠. 김구, 이시영 등이 항저우에서 국민당을, 한국국민당을 창, 음, 창당하였다. 이게 천구백삼십오 년 십일월인데, 자, 이거는 천구백삼십오 년 십일월에 약산 김원봉을 중심으로 해서 중도와 사회주의 계열 이러한 것을 망라한 이제 유일당 운동으로서 조선민족혁명당, 뭐 민혁당이라고 그러죠. 이게 창당이 됐습니다. 이거에 맞서서 이제 나타난 우-, 어, 민족주의 우파 세력의 그런 정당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충칭에서 지청천을 총사령관으로 하는 한국광복군이 창설했다. 이건 뭐 많이 알죠. 천구백사십 년 구월에 창설이 됐죠. 자, 그래서 나머지는 다 이, 삼, 사는 또, 어, 이봉창 이거 이구, 이후이기 때문에 확실히, 예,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십오 번 가인물의 활동을 한 것은 이 문서는 뭐뭐가 마련한 대한민국 정부 건국강령, 어, 대한민국 정부 건국강령 초안이다. 자, 이거를 마련, 기반으로 해서 후일 천구백사십일 년 십일월 임시정부가 대한민국 건국강령을 발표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결정적인 영향을 준 사람은 누구냐? 바로 조소앙 선생이죠. 자, 조소앙 선생은 이미 예전부터 이제 이분이 이끌던 당이 이제 한독당인데, 어, 한국독립당. 뭐 중간에 잠깐 또 당이 바뀌었다가 나중에 이제 그 천구백사십 년 오월에 이제 통합 한국독립당이 되면서 다시 또 합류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그 이분의 그, 음, 해, 어, 해방 이후, 어, 광복 이후에 우리가 추구해야 될 정부 형태, 그것은 결국, 어, 좌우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이념적 그것이 필요하다. 그게 바로 이분이 주장한 것이 바로 삼균주의인데, 어, 사회주의 계열도 이제 받아들이려면은 그들이 주장하는 균등을 또 강조해야 되겠죠. 그래서 정치, 경제 뿐만 아니라 교육도 어, 균등이 된다는 삼균주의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쉽게 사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조도항 선생. 자, 나머지는 어떤 인물이 살펴보죠. 대성학교, 평양의 대성학교를 세우고 흥사단을 창립하면서 무실역행, 실력양성을 강조한 사람 도산 안창호 선생. 대한광복회를 천구백십오 년 조직하여 친일파를 처단하고 군자금을 모집해서 독립전쟁을 준비했던 사람 박상진. 조선혁명간부학교를 세워 독립군을 양성한 것은 약산 김원봉이죠. 예, 천구백삼십이 년에 혁명간부학교를 세웠습니다. 조선사회경제사에서 식민주의 사학의 정체성 이론을 세계사적 보편성 입각해서 반박한 사람 바로 백남훈 선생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사십육에서 사십칠 번 다음 자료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여기 보면은 이 국회는 민의원과 참의원 두 개로 이루어지죠. 양원제. 자, 그 다음에 근데 어, 중요한 것은 대통령과 부통령은 국민의 보통평등 직접국민성에 선거한다. 대통령 직선제가 규정이 돼 있어요. 자, 요것은 어, 양원제 대통령, 이건 이제 양원제는 야당안, 직선제는 여당의 뜻이 담겨져 있죠. 조금씩 발췌한 거 발췌 개헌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 육이오 전쟁 중에 일어난 것이죠. 어, 이거를 이제 그 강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면은 이제 전시 중이니까 이제 계엄령 때려버리고 강압적 분위기 속에서 막 군인들 배치해 놓고 정식 표결이 이제 기립 표결로 이제 통과를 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 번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나는 보면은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어요. 어, 여기 뭐 무슨 뭐 민의원 나오고 어쩌고저쩌고 나온 거 보니까 또 이건 발췌개헌 이유가 되겠고, 자, 여기 보면은 부칙에 보면은 이 헌법 공포 당시에 대통령들은 어, 일 단서의 제한을 적용한다. 이건 중임 제한이 있는데 어, 한 번밖에 중임할 수 없다. 근데 당시 대통령, 초대 대통령 이승만이 되겠죠. 어, 이 사람은 적용시키지 않는다. 자, 이걸로 바꾼 것이 바로 사사오입 개헌이 됩니다. 원래는 이제 부결이 되었는데 수학자를 이용해서 이거 반올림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통과를 시켰죠. 예. 자, 그러면 나머지는 어디가 틀렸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제헌국회에서 제정이 되었다. 제헌국회는 천구백사십팔 년 오십 총선에서 딱 이 년밖에 안 했어요. 육이오 전쟁 직전까지 안 되고, 계엄령 아래에서 기립 표결로 포, 어, 이건 맞고, 그 다음에 나 대통령이 국회의원 삼분의 추천을 받고 있다. 자, 이거는 유신헌법이 되죠. 박정희 정부의 유신헌법 천구백칠십이 년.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인단에 의한 간접선거제가 있다. 이거는 그 다음 개헌인 에, 전두환 오공헌법이 되겠죠. 어, 팔 차 개헌이 되는데, 에, 이거는 천구백팔십 년이고, 이제 대통령 간선제는 유신헌법이나 오공헌법이랑 똑같아요. 그러나 차이점은 명칭만 달라요. 유신헌법은 통일실제 국민회의, 오공헌법은 대통령 선거인단. 자, 조심할게요. 오 번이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자, 호헌동지회라는 건 현행헌법을 지키겠다는 것인데, 자, 여기 보면은 이 사사오이 개헌 이제 추진하는 여당에 대해서, 아, 이거 말도 안 된다. 이거, 이거 현행법을 지키면 이 부칙이 될 리가 없겠죠. 예, 그래서 예, 야당 쪽에서 호헌동지회를 이제 결성을 했지만, 예, 결국 이제 통과가 된 것이죠. 무리하게. 그래서 요거는 맞지만 발췌개헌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 이거는 그 현행법을 그대로 지키면은 이제 직선제로 못 하는 거니까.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사십칠 번 가와 나 사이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요 사이 시기는 굉장히 짧은 시기죠. 천구백오십이 년과 오십사 년이니까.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중화인민공화국과 국교를 수립하였다. 이거는 노태우 정부 때죠. 천구백구십이 년이고요. 아, 경제협력개발기구에 가입한 사람은 김영삼 정부죠. 어, 천구백구십육 년이고, 미국 요청에 따라 파병이, 베트남 파병이 시작했다. 이거는 박정희 정부가 되겠죠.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파병했고, 자, 사 번, 오 번이 헷갈릴 거예요. 자, 판문점에서, 어, 육이오전쟁 정전협정이 조인되었다. 한국과 한미 상호 방위 원조협정이 있다. 어, 여기서 조심할게. 한미 상호 방위 원조협정이에요. 한미 상호 방위 조약이 아니라, 자, 요거는 육이오 전쟁 전이에요. 천구백오십 년 일월에 체결이 됐는데, 그 이유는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에 중국이 공산화가 됩니다. 한반도도 공산화된 것을 막기 위해서 미국이 예, 뭐 방위적으로 원조를 해주겠다 했는데, 동시에 천구백오십 년 일월에 애치슨 선언을 발표하면서 미 극동방위에서는 또 대한민국이 남한이 제외되는, 어, 모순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판문점에서 육이오 전쟁 정전협정이 초기됐다. 이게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이죠. 이거는 뭐 확실히 알고 있는 그런 연도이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십팔 번 밑줄 그은 정부 시기의 사실로 옳은 것은, 자, 대통령은 신년사에서 월드컵과 부산 아시안게임. 자, 우리나라 월드컵이 열리던 시기 이천이 년이죠. 김대중 정부죠. 김대중 정부의 어떤 사회복지제도, 뭐 교육 이런 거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자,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 사 대 보험 중 중요한 것이 건강보험, 국민연금, 그 다음에 기초생활보장제도, 공적 부조에 해당하는 예, 이 세 가지가 있는데, 국민건강보험은 이제 박정희 정부 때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자, 국민연금 제도는 어, 전두환 정부 때 법이 제정이고 시행은 이제 노태우 정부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행, 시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또 하나가 중요한 것이 이제 기, 가장 이제 필요한, 예, 사회적 약자를 돕는 거, 바로 기초생활보장제도가 김대중 정부에 의해서 제정이 되었는데, 여기 나온 것처럼, 음, 당시 육이오로 인해서 이 사회 안전망이 굉장히 필요해요. 막 무너지고 있었죠. 예, 서민생활 안정. 그래서 이 제도를 이천 년에 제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 좀 어려운 문제 속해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호주제가 폐지되었다. 이것은 고 노무현 정부. 어, 자, 이천오 년에 이제 체결이 됐고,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노무현 대통령은 이제 페미니스트적인 경향을 좀 보이죠. 대학 졸업 정원제를 시행해서 시위를 못하게 이렇게 막 방해한 거. 이거 뭐 전두환 정부죠. 그리고 이제 학력고사로 바꿨죠. 노인 장기 요양법이 제정했다. 자, 노인 장기 요양법은 가장 최근에 생긴 거예요. 자, 이것은 이명박 정부 때 이제 제정이 되었습니다. 이천십 년이고요. 그 다음에 중학교 무시험 제도가 시작이 됐다. 자, 이것은 음, 박정희 정부 때인 천구백육십구 년인데, 뭐 우스갯소리로 뭐 이런 게 있었어요. 뭐 비공식적이긴 하지만 박정희 아들이 중학교 올라갈 시점, 또 고등학교 올라갈 시점인 그때 이제 제도가 조금씩 바뀐다. <laughs> 그래서 원래는 이제 경쟁이 치열했는데 무시험 제도가 이제 박정희 정부 때 이렇게 바뀌고, 또 고등학교도 뭐 연합고사 평준, 고교 평준화 이것도 이제 박정희 정부 때 있었습니다. 자, 다음 사십구 번 가민주화운동에 대한 설명을 온 것은, 자, 이것은 어쩌고 저쩌고 고등학생이 참여를 했는데 대구의 이이팔 민주화운동, 마산의 삼일오 이거, 자, 이거 삼일오 부정선거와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바로 사일구 혁명이 되겠습니다. 자, 삼 대 민주화운동 있죠. 사일구, 오일팔, 유월 민주항쟁이 있는데, 자, 어, 결국 사일구 혁명 성공을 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를 하게 됐는데 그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삼 번 대학 교수단이 참여를 했기 때문에, 예, 학생들의 피해 보답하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사월 이십오일 날 시위를 하고 그 다음날 사월 이십육일 날 이게 결정사를 알리면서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를 하게 됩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한일 국교 정상화에 반대하여, 이게 굴욕적이다. 그래서 학생 시민들이 들고 일어났죠. 육삼 사태가 있죠. 예, 천구백육십사 년 이를 막기 위해서 서울의 계엄령과 또 행정명령으로 위수령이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호헌철폐와 독재 타도 등의 구호를 내세웠다. 이거는 유월 민주항쟁과 관련돼 있죠.
천구백팔십칠 년 대통령 직선제를 관철해냈는데, 여기 호헌이라는 건 당시 헌법을 지키겠다는, 당시 헌법은 대통령 간선제죠. 오공헌법. 그래서 결국 그 결과물이 오 번에 오 년 단임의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이루어지는 계기가 된 게 바로 유월 민주항쟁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일 민주구국선언 천구백칠십육 년 종교인들이 발표했는데, 긴급조치, 이거 유신헌법의 대표적인 악법 조항이죠. 어, 이건 반유신투쟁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오십 번 다음 기사의 사건이 일어난 정부식의 동, 통일정책이 옳은 것은, 자, 광주 대단지 대규모 시위. 자, 이 광주는 광주광역시가 아니라 경기도 광주시인데 오늘날 여기가 이제 성남 지역이 되는데요. 자, 이거는 이제 박정희 정부 때입니다. 박정희 정부는 이제 급속한 산업화 정책을 펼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뭐 이촌 향도가 심해지고, 에, 도시화, 또 도시로 많이 몰려드는데 이제 뭐 슬럼가가 형성되고 빈민, 빈민화 현상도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음, 이제 도시 빈민들을 모아가지고 싸그리 다, 예, 이 광주 쪽으로 이주를 시켰는데, 아무 대책도 없이, 즉 여기에 뭐 제대로 된 주택이라든지 정주 공간, 또 뭐 일자리는 뭐 당연히 없겠고 서울로 가야 되겠죠. 뭐 이래서 여기 보면은, 음, 상하수도나 교통기반시설이 안, 안 진짜 뭐 거의 수용소나 마찬가지다. 그래서 들고 일어난 사건이 바로 광주 대단지 사건인데, 이게 천구백칠십일 년에 있었습니다. 이거 뭐 자세하게 모르더라도 이게 박정희 정부라는 걸 알면 되는데, 자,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남북한이 유엔에 동시 가입하였다. 자, 이거는 노태우 정부 때죠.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에 동시 가입해서 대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십사 남북공동선언을 이천칠 년, 음, 발표하고, 어, 이, 이거는 이제 고 노무현 정부 때죠. 어, 별로 뭐 효과는 없었고, 남북한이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에 합의 서명하였다. 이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하고 또 하나가 이제 남북 기본합의서, 이 두 개로 세트로 같이 외워야 돼요. 이거는 다 노태우 정부 때 그런 통일의 노력이 되는데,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에 예, 서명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남북조절위원회를 설치하여 통일 방안을 논의했다. 자, 통일의 노력 삼 대가 바로 뭐냐면 칠사 남북 공동선언, 박정희 정부죠. 천구백칠십이 년. 그 다음에 어, 또 하나가 이제 남북 기본합의서 노태우 정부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그 다음에 육일오 공동선언. 요 세 개는 뭐 반드시 정리해야 되죠. 자, 특히 이, 이 남, 칠사 남북 공동선언 때는 이제, 어, 어떤 결과가 있었냐면 통일의 삼 대 원칙, 자주, 평화, 그 다음에 민족의 대단결, 그리고 남북 조절위원회가 설치가 되고 한나이 남북한 직통전화, 이것이 가설이 되었습니다. 요 세 가지를 알아둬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고요. 남북한 교류 협력을 위한 개성공업지구 건설에 착수했다. 자, 육일오 공동선언에 의해서 개성공단 건설에 합의를 했고, 이것을 이어받아서 어, 노무현 정부가 착수를 해서 이천사 년에 개성공단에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 이상을 통해서 제오십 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심화편 해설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